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벌써 금요일이네요. 또 이렇게 한 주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 안에서 회복의 은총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건강한 믿음, 살아 역사하는 믿음으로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또 이어지는 주말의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예배자로 바르게 세워내며 또 주님과 긴밀한 교제의 기쁨과 감격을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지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 이것을 뭐 믿음으로 표현하고 있지만 불신앙적인 모습이지요. 이런 불신앙적인 행위에 대해서 결론을 맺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 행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행해야 할 모든 삶의 모습들을 의미하는 거죠. 이런 모습이 없다면 그것은 신앙인이라 할 수 없는 것이고 그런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건 죽은 자가 움직일 수 없듯이 생명력이 전혀 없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무로 비유한다면 이미 뿌리가 죽어 있고 그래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고 있는 거겠지요. 예수님께서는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지 않았습니까? 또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행함이 없는 이들을 또한 심판하시고 저주하시는 모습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의인을 오른쪽에 또 죄인을 왼쪽으로 그렇게 나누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너희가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나를 마시우게 했고 또 나그네 되었을 때 나를 영접했고 또 헐벗었을 때 나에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나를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고. 그러자 우리가 언제 주님께 그랬습니까? 라고 되묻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가 약속되어졌다. 하늘나라를 상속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에 처할 것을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이 묻지요. 우리가 언제 주님이 주릴 때, 주님이 목마를 때, 주님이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우리가 주님을 왜 돌보지 않았겠습니까? 주님이 언제 그랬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즉 믿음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행함이 동반되어질 수밖에 없음을 주님은 강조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이 영혼과 몸이 분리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믿음과 행함은 서로 분리할 수 없는 그런 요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종교의 영혼이라고 한다면 행함은 종교의 몸입니다. 즉 믿음과 행함은 우리의 그, 그 삶을, 우리의 그 믿음의 삶을 온전하게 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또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이 그 자체가 죽은 것이냐면 그런 믿음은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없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그 믿음에는 생명이 있을 수 없습니다. 결국 죽음만이 있을 뿐이지요. 또한 행함이 없는 믿음이 그 자체가 죽은 이유는 역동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언제나 역동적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믿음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역동적이지 않습니다. 생명의 역사가 없습니다. 늘 죽음의 역사만이 있게 되는 거지요. 그렇기에 어, 언제나 이 믿음이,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생명력 있는 행동이나 태도를 나타내 보일 수 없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우린 또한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은 정말 그리스도로부터 생명을 받은 믿음인가? 그리스도와 늘 연합되어 있는 믿음인가? 나의 믿음은 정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는 믿음인가? 우리가 늘 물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그것은 죽은 믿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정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자라면 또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그런 우리들이 반드시 되어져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캐나다 빈민가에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물방앗간의 심부름꾼으로 가진 고생을 다 했지만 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결국에는 산림을 이십만 에이커 또 철도를 이백팔십 마일이나 소유하게 된 깁슨이라고 하는 부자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 부자에게 기자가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그렇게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이 깁슨은 나에게는 세 가지 삶의 원칙이 있노라고. 그 첫째는 술을 마시지 않는 것, 둘째는 수고를 아까워하지 않고 늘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 셋째는 하나님을 믿고 늘 긍정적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기자가 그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별로 특별하지 않는 것 아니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깁슨은 말하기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런 사실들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고 있지만 그러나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노라고. 성공하는 사람은 아는 것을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역동적입니다. 믿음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님의 선하신 뜻에 주님의 그 일하심에 함께 참여하여 행동하는 믿음으로 오늘을 승리하는 우리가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불신앙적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상관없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가 고백하는 이 믿음이 주님 안에 있는 믿음인지, 주님으로부터 생명을 부여받은, 그래서 생명력 있는, 그래서 행동할 수밖에 없는 믿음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내 안에 주님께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기에 그 주님과 함께 오늘도 일하고 또 행동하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 말만 앞세우는 믿음이 아니라 행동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는 우리들이 꼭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또한 친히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를 나누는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이 꼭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이 불편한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소망 중에 또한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극복하고도 남음이 있는 자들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상해 있고 지쳐있는 이들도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기쁨과 소망과 평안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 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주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나의 나됨을 회복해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늘 예배자로 나 자신을 바르게 세워내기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곳에, 하나님의 평화가 필요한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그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늘 묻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